자, 포노사피엔스 시대 과연 어떻게 준비해야 될까요? 우리가 마음만 먹으면 되는 걸까? 정말 포노사피엔스란 새로운 문명의 표준이라고 하는데 이 혁명적 변화, 내가 막 30년 동안 생각해왔던 그 상식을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을 포노사피엔스 문명에서는 어떻게 바꿔야 할까? 이런 고민이 참 많이 됩니다. 그럼 어떻게 준비해야 될까요? 첫 키워드는요, 생각의 표준을 바꾸기 시작하면 길이 보인다는 겁니다. 이 문명은 어떻게 하나로 특정할 수는 없지만 확실한 건요, 전통 산업에서도 아주 새로운 산업에서도 어마어마한 기회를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거기에 새로운 가치가 창조된다는 것이죠. 따라서 우리가 생각의 표준을 바꾸자. 제가 지난 강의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디지털 플랫폼을 생활하는 인류는 어떨까를 자꾸 확인하고, 그들이 진짜 좋아하는 것, 이 소비자가 왕이 된 시대에 소비자가 좋아하는 건 무엇일까를 끊임없이 찾고 탐구해서 이걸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면 기회가 있다. 이게 오늘 여러분한테 드리고 싶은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우리가요, 사실 굉장한 그런 팬덤을 만드는 능력은요, 어마어마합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단어가 사실은 정이라고 하는데요. 우리는 참 다양한 사람들과 만나면서 아주 많은 정을 나누고 살아왔습니다. 이 정이라는 감성은 대한민국의 독특한 문화이기도 한데요. 위기가 나타나면 엄청난 힘으로 그걸 함께 극복하죠. 우리가 1997년 IMF가 터졌을 때 금모으기를 한다든가, 그래서 세계 깜짝 놀랐죠. 아니 어떻게 저럴 수가 있지? 또 이번 코로나19 사태 때에도요, 온 국민이 다 함께 응원하면서 다른 나라에서는 사재기에 폭동에 막 총기를 구입한다 난리가 났는데, 그게 아니라 차분하게 우리 위기를 함께 극복합시다 응원하고요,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작은 성금도 모으고 또 마스크도 모으고 하는 그런 멋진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이게 우리의 정서이기도 한데요. 대한민국 문명은 이 감성이 풍부하다는 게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누가 그렇게 얘기하냐고요? 전 세계 심리학자들과 언어학자들이 입증하는 사실입니다. 대한민국 언어를 보면요, 인간의 상태, 마음 이런 거에 대한 표현하는 형용사가 정말로 많습니다. 신조어에도 그게 등장하는데요. 재미있다, 아 이거 재밌네, 그런 표현을 영어로 하면 fun 이렇게 될 거고요. 아주 재밌어, 그럼 very fun 또는 very funny 이렇게 표현을 하겠죠. 그런데 우리는 특이하게 재밌다는 단어를 잼 이렇게 줄이더니 더 재밌으면 꿀잼이라고 합니다.
Honey funny, 영어로는 표현이 이상하죠. 근데 누구나가 아, 꿀잼 그러면 정말 재밌구나. 그러니 이번에는요, 그 앞에 개를 붙입니다. 개꿀잼. 이런 단어를 들어도요, 그거에 대해서 전혀 모르는 사람도 진짜 진짜 재밌는 상태구나 라고 알게 되죠. 이게 역사적으로 계속되어 온 일들입니다. 우리는 많은 단어에 인간의 마음 상태를 레벨별로 쫙 표현해서 이렇게 만드는 작업들을 오랫동안 해와서 그걸 표현하는 단어가 어마어마하게 많죠. 뭐 찝찝하다, 어우, 싱숭생숭하다, 이게 다른 나라에는 찾아볼 수 없는 그런 형용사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재미없는 쪽은 어떨까요? 재미없으면 노잼이 됩니다. 그리고 진짜 재미없으면 핵노잼이 되죠. 따라서 개꿀잼과 핵노잼 사이에 어마어마하게 많은 인간의 재미있는 상태를 표현하는 단어가 존재한다는 걸 그거 자체로 느끼게 해주는 거죠. 이러니 우리나라 사람들이 인간의 상태, 마음에 대한 관심이 무지하게 많다는 걸 알 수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그게 굉장히 세밀하고 세심합니다. 그 세밀한 마음들이 소비자의 마음을 사로잡는 힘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요즘 K-팝, K-컨텐츠가 엄청난 세계적 팬덤을 일으킨 원동력이 됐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BTS는 어떻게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을까요? 일단 가장 강력한 무기는요, 그들의 퍼포먼스입니다. 엄청난 가창력, 좋은 노래, 거기에 담긴 좋은 메시지, 그리고 끝판왕이라고 불리는 그 춤 말이죠. 인간의 가장 오래된 소비재가 음악과 춤이라고 하는데요. 이 BTS가 보여주는 게 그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욕망을 진짜 정말 크게 울림을 주는 그런 모습들이 있었다는 거죠. 우리가 갖고 있는 이 잠재력, 인간의 이 마음에 대한 세심한 배려의 힘, 이게 음악 그리고 최근에는 영화까지 터졌죠. 바로 오스카 상을 수상한 기생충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세계적이라고 얘기하지만 영화제에서 크게 수상하기는 어렵다. 그런데 황금 종려상을 딱 거머쥡니다. 야, 거기까지일 거야. 그런데 그뿐이 아니라 미국에 가더니요, 그 보수적이고 자기네 문명을 중시한다는 백인 문화 중심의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역사상 처음으로 외국어로 만든 영화가 오스카 작품상을 수상합니다. 심지어 4관왕이 됐죠. 이게 뭘까요? 이게 대한민국 정서가 갖고 있는, 그 표현력이 갖고 있는, 봉준호 감독의 디테일이 갖고 있는, 야, 이건 정말 멋지다 하는 공감대를 끌어낸 힘이라는 겁니다. 과거에는 자본이고 그 자본이 이끌어내는 대로 대중이 끌려갔다면 이건 그게 아니라 이제는 진짜 소비자가 왕이 되어서 그들이 선택하는 문명, 그들이 선택하는 컨텐츠, 그들이 선택하는 음악이 세계를 지배하게 되었다는 것을 보여준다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한테 희망이 있는 거 아닐까요? 우리는 막연하게 아, 그냥 가수가 한 명 태어났어, 영화가 하나 잘 됐나 보다가 아니라 이 문명의 현상을 정확히 인지하고 과연 우리는 나의 일상은 거기서부터 어떤 힘을 얻어서 새로운 시대로 나아갈 건가, 이걸 고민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뿐이 아닙니다. 이제는 거의 세계 최고의 컨텐츠들이 마구 쏟아져 나오는데요. 여러분 혹시 아기 상어라는 노래 아시나요? 영어로는 베이비 샤크라는 노래인데요. 어린이들을 위한 컨텐츠를 막 만들어가는 과정에서 세계적으로 빅히트를 한 컨텐츠가 하나 나오는데 그 비디오가 바로 아기 상어입니다.
아기 상어 뚜루루뚜루 귀여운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아기 상어.
엄마 상어 뚜루루뚜루 어여쁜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엄마 상어.
진짜 중독성 강한 그런 반복되는 이 라임으로 사람들을 끌어잡는 그런 노래입니다. view수가 어떻게 되냐고요? 무려 47억 view. 유튜브 역사상 역대 2위입니다. 예, 싸이의 강남 스타일도 이미 넘어섰고요. 전 세계 47억 명이 이 노래를 봤다는 거 놀랍지 않나요? 지금 미국에서는 여전히 이 아기 상어 열풍이 난리가 아닙니다. 심지어 2019년 메이저리그 베이스볼에서 우승한 워싱턴 팀의 이 응원송이 바로 이 베이비 샤크 상어송이어서 매스컴을 타기도 했었습니다. 이 회사는 이 인기를 바탕으로 무려 2,500개의 상품을 로열티를 받고 계약을 했고요. 지금 아주 엄청난 속도로 성장하고 있죠. 재미있는 건 뭐냐 하면요, 이 노래는 원래 미국의 전래동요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로열티 싸움도 결국은 흐지부지 되고 말았다고 하는데요. 미국의 전래동요를 우리가 어떻게 이렇게 잘 만들 수 있었을까요? 우리한테 무언가 확실히 있는 거 아닐까요? 이것뿐이 아닙니다. 여러분, 만화의 종주국은 어디일까요? 많은 사람들이 일본이라고 대답합니다. 아닙니다. 이 시대의 만화는 주로 웹툰이라고 볼 수 있겠죠. 물론 출판되는 만화도 중요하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이제 대중성 있는 건 바로 웹툰입니다. 웹툰 플랫폼 세계 넘버원, 바로 네이버 웹툰입니다. 세계 100개국에서 방문자 수 기준으로 1위를 기록하고 있죠. 이 힘은 뭘까요? 바로 네이버 웹툰의 작가들의 힘입니다.
네이버 웹툰에서는 많은 작가들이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그중에 무려 221명이 이미 2018년에 연수입 1억 원 이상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돈을 내고 와서 봤는지를 보여주는 현상입니다. 이 네이버 웹툰 작가들의 힘은 뭘까요? 사람의 마음의 움직임을 끌어내는 그런 마력과 같은 힘을 가진 스토리를 그 안에 담는 것이죠. 2018년 네이버 웹툰과 네이버 웹소설 부문의 수익은요, 이미 합쳐서 1조 원을 넘었습니다. 우리나라의 거대한 산업이 된 것이죠. 생각해 볼까요? 옛날에는 만화 작가가 되는 거 어려운 길이라고 다 말렸습니다. 맞습니다. 만화 작가가 되려면요, 되게 유명한 작가 화실에 가서 밑그림 그리는 것부터 디테일 스토리 짜는 것부터 그림의 화법까지 다 배우고 소위 도제식으로 학습을 해야 가능했고요. 그러려면 10년을요, 정말 이렇게 하인처럼 살아야 됐다고 얘기 많이 했죠. 그러고 나서도요, 출판사가 찍어주지 않으면 어떻게 고객을 만날 방법도 없습니다. 소통하는 유통의 단계도 아주 단순했죠. 그러니 그 시스템에 아부하지 않으면 성공할 수 없다가 정답이었어요. 근데 지금은 어떤가요? 많은 작가들이요, 엄마 아빠의 반대를 무릅쓰고 밤새워 웹툰에 올렸다가 수십억의 수입을 올린 작가로 탄생합니다. 지금 방송에서 유명해진 기안84, 최근에 40억이 넘는 빌딩을 매입했다고 크게 주목을 받았었죠. 맞습니다. 웹툰 작가는요, 이제 대한민국 대기업의 사장이 부럽지 않습니다. 소위 말하는 새로운 산업의 생태계가 형성이 된 거고요. 여기서 거의 이제 앞으로는 300명 아니 400명이 넘는 사람이 억대 수입을 올리는 거대한 멋진 직업의 생태계가 형성이 된 것이죠. 이것이 사라져가는 일자리에 대한 새로운 대답입니다. 새로운 문명에 맞는 것들을 창조해가면서 어마어마한 팬덤을 일으키게 되면 우리가 어떡하지? 이제 일자리가 너무 없어지고 산업, 기업도 어려운 데가 많아져에 해당되는 새로운 일자리들이 형성된다는 것이죠. 넷플릭스에서 이번에 킹덤 시즌 2를 만들었고요. 벌써 시즌 3 얘기가 나옵니다. 킹덤이라는 드라마는요, 조선시대 좀비 영화입니다. 참 설정이 특이하죠. 좀비가 대유행인데 왜 하필이면 그게 우리나라고 조선시대였을까요? 그리고 넷플릭스는 그 많은 아시아 국가 중에서 왜 우리나라를 선택했을까요? 그럼 넷플릭스는 오로지 데이터만으로 움직이는 그런 기업으로 유명합니다. 빅데이터 분석을 했더니요, 한국의 컨텐츠가 매력이 있더라. 한국이 괜찮더라. 그래서 아시아에서 제일 먼저 컨택을 한 나라도 우리나라고요. 그리고 히트를 기록한 것도 결국 우리 컨텐츠들이 히트를 기록합니다. 그 얘기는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음악에서부터 컨텐츠에 이르기까지 대한민국에는 사람의 마음을 사는 일이라면 잘할 수 있는 잠재력이 매우 풍부하다는 겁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게 있는 건 알겠는데 저런 성공을 거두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표준을 바꾸는 구체적인 방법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사실 이번에 우리가 코로나 사태를 겪으면서 이 사회에 엄청난 파장이 발생했습니다. 저는 강제적으로 포노사피엔스 문명을 경험하게 되었다고 얘기하는데요. 일단 매일같이 도대체 확진자 수는 몇 명이야? 도대체 이 사람들 어디 있어? 이런 것들을 확인하면서 자기의 안전을 관리하는 시대가 됐습니다. 대한민국 정부는요, 질병관리본부를 중심으로 해서 열심히 이 상황이 어떤지를 국민들한테 잘 알려줬는데요. 재미있는 건 그 표준 형식이 우리 일반인이 원하는 것과 상당한 차이가 있었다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저게 질병관리본부에서 하는 보도 표준 양식입니다. 보도 참고 자료, 아침 몇 시가 되면 코로나 바이러스 지금 현황은 이렇고요, 확진자는 몇 명이고 어느 어느 지역에서 발생했습니다. 이렇게 쫙 보도자료를 냅니다. 그럼 신문사와 방송사가 이걸 갖다가 신문 기사로 방송으로 편집을 해서 쫙 만들어서 전파를 하죠. 이게 우리가 알고 있는 대한민국 호모 사피엔스 문명의 표준이니까 여기까지만 하면 되는 겁니다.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그런데 청년들이 다른 생각을 합니다. 대학생 한 명이요. 난 이거 불편해. 아니 왜 내가 살고 있는데 나는 맨날 앱으로 지도로 내 위치 확인하고 문제 있는 것도 확인하고 길도 그걸로 찾는데 왜 그걸 베이스로 안 알려주지? 그래서 생각을 바꿔요. 아, 여기 어느 위치 어느 동 주소는 어디고 어디로 왔다 갔다 하는 걸 텍스트로 보여주긴 하네. 그럼 나는 앱으로 만들어 봐야겠어. 그리고 만듭니다. 예, 불과 며칠 사이에 이거 시작 만들어서 자기가 어디 가고 싶은 방문 지역을 집어넣으세요. 그러면 그 지역 근처로 확진자 몇 명이었고 동선 어디였는지를 쫙 알려주는 그런 앱이 탄생하죠. 이걸 한두 명이 만든 게 아닙니다. 예, 코로나 맵이라는 것도 만들고요. 코로나 알림이라는 것도 대학생들이 만들어요. 근데 걸리는 시간은요, 불과 하루 이틀이에요. 대한민국 정부에서 이걸 안 해봤을 리가 없습니다. 생각은 했었겠죠. 그럼 뭐가 달랐을까요? 예, 상상력이 달랐던 겁니다. 서로 모여서 기획을 합니다. 야, 이거 웹사이트 만들어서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좋을 것도 같은데, 그거 외주 주고요, 발주 내고 하려면 한 달 넘어 걸리면 코로나 다 끝납니다. 아, 그래? 그럼 그냥 그대로 가자. 이게 보통 우리 어른들이 하는 이 판단의 방식이라고 할 수 있죠. 왜? 거기까지가 한계입니다. 아는 것만큼, 상상하는 것만큼, 내가 경험한 것만큼 기획하니까요. 그렇다면 20대 대학생들은 정부 돈 하나 없이 왜 이걸 할 수 있었을까요? 심지어 더 놀라운 건 뭐냐면요, 대구에서 이런 사태가 커지자, 그리고 가짜뉴스가 막 나오자 중학교 3학년 학생 둘이서요, 코로나 나우라는 걸 만들어서 질병관리본부에서 발표하는 정확한 뉴스만 담아서 코로나 현황판을 웹사이트에 열어준 겁니다. 중3이요. 그것도 그냥 단기간 내에 짜서 말이죠. 이게 어떻게 가능할까요? 명백한 거는 우리 교육부가 주관하는 표준 교육과정에서 그런 사이트를 만드는 교육을 해준 적이 없어요. 그럼 어디서 배운 거죠? 이건 또 어디서 나타난 현상일까요? 이걸 만든 대학생들도요, 학교 정규 교육과정에서 배운 친구들이 아닙니다. 도대체 이들은 어떻게 그걸 할 수 있었을까요? 이들은 경험한 표준이 다르다는 겁니다. 포노사피엔스 문명에서 코드를 배우고 프로그래밍을 짜는 걸 배우는 건요, 오픈 소스를 통해서, 커뮤니티를 통해서, 유튜브를 통해서 자연스럽게 배우는 겁니다. 코로나 알림이라는 서비스는 멋쟁이 사자처럼이라는 대학교 연합 동아리에서 회원들이 만든 건데요. 이미 이들은 2015년에 메르스 사태의 알림을 하는 그런 앱을 만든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당연히 그 소스 코드 갖다 쓰면요, 아, 이거 하루 만에 만들겠구나. 실제로 하루 만에 만들었습니다. 경험치가 다르고 능력치가 다르니까 결과물에 대한 상상력이 다른 겁니다. 이래서 표준 인류가 달라졌다고 얘기하는 거죠. 그렇다면 소비자가 어느 문명을 더 많이 선택했을까요? 어느 쪽을 여러분은 더 좋아하시나요? 더 심각하게 얘기하자면 어느 문명을 선택하는 것이 미래 생존 가능성이 더 높을까요? 답은 정해져 있습니다. 이제 우리의 생각의 표준을 바꿀 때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번에 모범적으로 대한민국 국민 전체가 단합하면서 코로나 극복에 정말 국제적 모범 사례로 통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 우리 원격 진료까지 있었으면 어땠을까요? 내가 혹시 감염됐을지 몰라서, 아니면 병원에 가면 감염되기 쉽다니까 그럼 방문하지 않고 표준 프로세스가 의사와 화면으로 보고 상태 점검하고 온도 내가 재고 좀 위험한 것 같으니까 검체 채취하세요. 의사가 보는 데서 방식으로 검체 채취해서 밀봉한 다음 드라이브 스루 하면서 그것만 싹 놓고 갔다면요, 훨씬 더 낫지 않았을까요? 우리는 왜 못할까요? 내 마음의 표준, 우리 사회의 표준을 바꾸지 못해서 말이죠. 길은 보입니다. 분명히 있고요. 카피할 것도 많이 있어요. 단지 우리 마음이 문을 열지 않았을 뿐이죠. 여러분, 그 문을 열면 정말 멋진 것들을 많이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